추가적인 레전드 사용자 정의 기능이 Origin 2018에 추가되었습니다. 여기서는 대화 상자를 사용하여 레전드 항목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한 세 가지 예를 보여줍니다. 여러 데이터 세트가 있는 scatter plot이 있습니다. 이 그래프는 데이터가 많아 심벌 사이즈가 작게 설정되어 있으며 레전드를 만들면 그래프와 비슷한 크기의 심벌을 가진 레전드가 나타납니다. 레전드에서 심벌 크기를 확대하려면 레전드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Properties를 선택한 후 심벌 탭으로 이동합니다. 심벌 사이즈는 scatter symbol size에서 원래 크기인 100%에서 250%까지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예로 Line and Symbol Plot을 사용해 보겠습니다. Properties를 클릭해 Text Object 대화 상자를 다시 열고 심벌 탭으로 이동한 후 이번에는 레전드의 기호가 두 개의 포인트를 가지도록 심벌 플러스 line style을 변경해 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원하는 구문을 작성하여 레전드 선 또는 심벌과 같은 사용자 정의 항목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. 레전드에 Distribution line을 추가하기 위해 레전드 대화 상자를 열고 Add Legend Symbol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그 다음 라인에 체크하고 line style을 선택한 후 라인 컬러를 설정하고 라인 굵기를 설정한 뒤 Add 버튼을 클릭합니다. 사용자 정의 구문이 텍스트 상자에 자동으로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구문 다음에 Kernel Distribution이라고 입력한 후 Apply 버튼을 클릭합니다. 이것으로 레전드 항목의 사용자 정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